네, 안녕하세요. 보듬교육 영어 신희진입니다. 자, 예비고 이 설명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예비고 이는 구문독해 수업과 크게 그 다음에 수능 수업이 있습니다. 이제 수능 수업은 금요일, 일요일이 있고 구문독해 수업은 수요일, 목요일이 있습니다. 자, 웬만하면 금요일이나 일요일에 수능 수업을 듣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이 학년을 올라갈 때 우리 일 학년 때 내신 되게 열심히 했죠. 일 학년 때는 내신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시기가 맞습니다. 일 학년 때 내신을 하면서 어법의 내실을 다지고 해석을 똑바로 하는 훈련을 들여야만 수능에서도 고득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일 학년 때 이제 내신을 열심히 했는데 이 학년을 올라갈 때 일 학년 때 문법과 단어가 초점이 맞춰졌었다면 이 학년에 올라가서는 이제 독해에 슬슬 도전을 하고 고이, 고삼 독해까지 도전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수능 독해를 하는 시간은 금요일 반, 일요일 반 이렇게 두 반이 있을 건데요. 금요일 여덟 시, 일요일 여덟 시입니다. 두 수업 모두 두 시간 반, 두 시간 반 진행이 됩니다. 이 두 수업의 차이점은 뭐냐면 금요일 수업이 조금 더 어려운 수업입니다. 금요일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면 금요일 수업은 고삼 독해 중에 삼십일 번부터 사십이 번, 그래서 교재, 자체 교재를 사용하는데 자체 교재의 이제 교재 이름이 삼일사이예요. 자, 삼일사이 교재는 삼십일 번 빈칸부터 사십이 번 장문 첫 번째 지문까지 고난도 삼 점짜리가 모여져 있는 부분에 고삼 최고 난이도 지문만 추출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지문의 풀이, 빈칸을 어떻게 푸는가, 문장을 어떻게 푸는가, 그 다음에 순서를 어떻게 푸는가, 그 다음 마지막 장문은 어떻게 읽어나갈 것인가, 요거를 가장 어려운 역대의 오답, 오답률을 자랑하는 문제들을 모아서 모아서 우리가 풀 거고요. 이것을 푸는 요령, 방법, 이런 것들로 고난도 문제를 연습하고 매일매일 열 문제씩 푸는 고삼 데일리 테스트 문제가 숙제로 출제될 겁니다. 그러면 하루에 열 문제씩 풀고 그 다음에 이비에스 파이널, 워드마스터 이비에스 파이널이란 교재, 그 단어를 외우면서 가장 어려운 고삼 난이도의 독해까지 해나갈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이 금요일 여덟 시 수업입니다. 그럼 일요일 수업은 어떻냐? 일요일 수업도 만만치는 않습니다만 금요일 반보다는 조금 쉬울 수 있습니다. 자, 금요일 수업은 고삼 최고 난이도의 수업을 한다면 일요일 반은 고이, 삼 중에서 객관식 문제에 약간 초점을 맞출 거예요. 자, 객관식 문제에서 역대 나왔던 고이, 고삼 문제들 중에 일, 이, 삼, 사, 오 번에 선지의 오답 퍼센트가 비슷하게 배분되었다. 그러니까 틀리려면 모두 다 삼 번을 찍어서 틀렸어요. 이게 아니라 일 번 찍은 사람도 많고 이 번 찍은 사람도 많고 삼 번 찍은 사람도 많고 사 번 찍은 사람도 많고 오 번 찍은 사람도 많습니다. 요런 지문. 혹은 하나의 오답 선지가 정답만큼이나 오답률이 높았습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가장 매력적인 오답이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너무 헷갈리는 내용이 있었다. 너무 헷갈리는 선지가 있었다. 그래서 맨날 삼 번인지 사 번인지 못 찍겠어. 이 번인지 오 번인지 못 찍겠어. 두 개 중에 항상 헷갈려 하는 친구들. 이런 것들은 고이, 고삼 지문 중에서도 어떤 경우냐면 정말 너무 매력적이에요. 답과 한 끗 차이입니다. 특히 어려운 문제일수록 답과 한 끗 차이라는 건 완전히 동떨어진 답이 아니라 유사한 답이에요. 예를 들면 수박은 대부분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 다음에 수박은 수분이 있다. 이게 뭐가 다르냐면 주제가 대부분 너무 많이 수-, 물로 수반, 수분으로 구분돼, 구성되어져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게 글의 주제인데 수박에는 수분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전제답입니다. 얘는 주제가 아니에요. 밑에 깔려있는 팩트입니다. 자, 요것이 오답이라고 골라낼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헷갈리는 전제답이냐 아니면은 진짜 정답이냐 아니면 정답에서 또 그 다음으로 도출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결론적인 거냐. 예를 들면 아까 정답은 수박은 대부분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다였어요. 근데 이제 요거에서 이런 결론을 냅니다. 우리의 수분 충전을 위해서 수박을 먹도록 하자! 이런 답이 있어요. 되게 당연하게 교훈으로 넘어가서 찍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자, 요런 것들의 답의 미묘한 차이들, 거의 국어 문제죠. 어, 요런, 이것들이 어려운 문제들이거든요. 이런 국어적인 문제의 차이점들을 영어 지문으로 오답률이 비슷하게 어려웠던, 비슷하게 다른 답들을 찍은 사람들이 비슷비슷하게 많았던 지문들을 추려내서 교재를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를 고이, 고삼, 요거 고이, 고삼들의 모의고사에서 추출한 지문들로 공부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고이 이비에스 기출문제로 데일리 테스트가 하루에 열 문제씩 나갈 겁니다. 그리고 단어는 워드마스터 하이퍼 이천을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면 금요일 수업, 일요일 수업 이렇게 두 가지의 선택권이 있는데요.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아, 나는 모의고사는 옛날부터 막 외국에 살다 왔어요. 아니면 저는 뭐 영유 나와서 영어를 계속 접했어요. 그래서 저는 고삼 모의고사 잘 봅니다. 근데 저는 영어를 잘하는 것에 비해 내신이 조금 모자라요. 그래서 내신에 부족한 어법을 여전히 좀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한다면 고일 올라올 때처럼 우리가 풀 커리에 아주 어려운 어법을 하지는 못하지만 이제 구문독해라고, 구문독해는 끊어읽기, 묶어읽기, 수능 문제에서 가장 해석이 안 되는 문장들을 뽑아서 당연히 독해 문제도 풀지만 거기에서 한 문장 한 문장 정확하게 해석을 하는 그런 수업을 마련을 해놓은 것이 수요일, 목요일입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금요일, 일요일 수업을 선택해서 듣되 이제 필요하면 구문독해 수업을 들어도 되고요. 아, 나는 수능은 너무 잘 보는데 그에 비해 내신 수업이 너무 내신 점수가 안 나온다 하는 아이들은 수요일, 목요일 수업을 들어도 됩니다. 그래서 영어를 많이 땡기고 싶다라고 한다면 수목 중에 하나, 금일 중에 하나 이렇게 골라서 이 회 등원을 추천을 드리고요. 아니라면 수능으로 웬만하면 어, 집중을 하는 게 대다수의 아이들의 경우일 거고, 만약에 나는 모의고사는 이미 끝났어. 근데 어법이 조금 더 필요해 라고 한다면 구문독해 수업을 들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구문독해 수업은 수요일 네 시에서 여섯 시, 그 다음 목요일 다섯 시 반부터 여덟 시 이렇게 두 수업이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두 수업의 내용은 기본적으로 같습니다. 이 기본적으로 같은 수업의 내용은 뭐냐면 끊어읽고 묶어 읽어서 정확한 해석을 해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어법을 다시 한번 되짚게 되고요. 어법을 되짚으면서 문장의 구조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그래서 금일 수업이 좀 더 독해의 정답을 위한 길이라면 수요일, 목요일 수업은 좀 더 문장의 정확한 해석, 그리고 문장의 구조, 그래서 문장이 모여서 어떻게 주제를 이루는가, 이런 더 문장 단위에 적합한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현재 여기 학원에 다니고 있는 재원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분 한 분 지금 일 대일로 전화를 상담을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면 오셔서 대면 상담을 하셔도 되고, 지금 금요일 반과 일요일 반으로 제가 난이도를 살짝 조정해서 학생들을 배분해서 적합한 반을 소개를 드리고 있으니 적합한 반에 들어가시면 되겠고, 신규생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학원에 전화 주시거나 레벨 테스트를 본 후에 상담 후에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현재 금요일과 일요일 반은 곧 어, 마감이 될 것 같아서 좀 상황을 보면서 네, 학원에 먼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도 연말과 이제 이 수업들의 개강 이전에는 선생님들이 최대한 많이 상담을 위해서 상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정확한 상담 후에 반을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이 올라갈 때는 어, 영어 선생님들은 이제 고삼 거까지 끝내는 걸 굉장히 목표로 삼기 때문에 이러한 커리를 짭니다. 이제 고일 거, 고이 거뿐만이 아니라 고삼 거까지 접근을 할 수 있는 겨울방학이 되어야 되겠고요. 영어에서 현재 많이 살려야, 시간을 많이 지금 어, 세이브 해놔야 나중에 또 다른 과목들을 할 시간들이 있다는 걸 저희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땡겨서 수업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삼 거를 미리 접해서 고이 거는 고이 삼월 시험을 보든 유월 시험을 보든 고이 모의고사를 볼 때만큼은 아, 가서는 실전은 쉬웠다 라고 느끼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